리엔 흑모비책 새치염색 크림은 정말 많은 분들께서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계신 제품입니다. 특히 염색 과정이 매우 간편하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구성품이 알차게 들어있어 별도로 준비할 것이 거의 없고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답니다. 사용 후에는 자극이 거의 없었다는 리뷰가 많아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또한 자연스러운 색감이 매우 인상적이라고 하며 새치 커버력도 뛰어나서 염색한 티가 나지 않도록 잘 어우러진다고 합니다. 특히 한방향이 나는 점과 부드러운 사용감 덕분에 많은 분들이 재구매를 고려하신다고 하네요. 지속력 또한 우수하여 2, 3주 동안 색상이 유지되는 모습을 보여주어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리엔 흑모비책 새치염색 크림은 셀프 염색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자연스러운 색상과 편리한 사용법 덕분에 집에서도 손쉽게 새치를 커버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